오늘 생명나무입니다. 생명나무. 지난번에 제가 생명나무 말씀을 한번 언급을 해드렸어요. 생명나무는 우리가 비록 외경이지만 에녹서를 볼 것 같으면 에녹서 24장에 기록되어 있는 말씀이 이제 그 생명나무는 대추야자송이, 대추야자송이 열매는 매우 아름다우며, 야자나무 아시죠? 야자나무, 남쪽 나라에서 있는 것들, 그런 것들. 근데 보기에도 훌륭하고 그 잎은 마음을 즐겁게 하며 열매는 보기에도 매우 유쾌하다. 생명나무가 있고, 또 하나는 뭐예요? 이제 그 선과 악을 아는 나무, 선악과라고 그러죠. 그것은 콩과식물, 콩과식물. 여러분 뭐 이렇게 강낭콩 같은 거 이렇게 콩 이렇게 주고 보면은 콩과식물. 그런데 열매는 포도송이처럼 그것도 향기가 아주 훌륭하고 매혹적이어서 멀리 맡을 수가 없다 하는데, 이제 라파엘 천사가 이렇게 해요. 이것이야말로, 그러니까 이 선과 악을 아는 지혜나무야말로 내 조상이 그 연로한 부모가 열매를 먹고 지혜를 깨달음으로 자기가 알몸이 있다는 것을 부끄럽게 느끼고 동산에서 쫓겨나간 바로 그 나무다. 이제 젊었을 때. 그러니까 그 930살까지 살았잖아요. 그런 네 부모가 쫓겨났을 때 그것을 먹어서 쫓겨났다. 그렇게 라파엘 천사가 설명을 해주잖아요. 그런 그 생명나무, 생명나무는 절대적으로 비유나 상징 아닙니다. 나무, 열매. 아까 생명나무는 야자나무 같은 거, 야자. 그 다음에 선악과는 콩과식물에, 그런 데가 포도송이 같이 그렇게 맺혀 있다는 거 아시는데, 지금으로 말할 것 같으면 뭐예요? 그러니까, 생명나무는 따먹어라. 선악과는 따먹지 말아라. 그러면 지금으로 할 것 같으면 그걸 지금으로 해석을 한다면 생명나무는 따먹어라 하면 말씀은 우리가 항상 말씀은 가까이 하면은 그 생명나무라는 말이에요. 또 이제 그 선악과는 뭐예요? 그러니까 율법을 어기지 마라. 거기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지 말라. 그런 것들. 또 예수님이 생명나무잖아요. 예수님이 생명나무. 예수님에게 붙어 있으면 우리가 사는 거. 또 하나는 뭐예요? 저 마귀. 마귀 저게 선악과예요. 이제 굳이 해석을 하자면, 우리는 자꾸 그 생명나무 열매, 그런 뭐예요? 우리가 그 말씀으로 열매를 맺게 하는 거예요. 복음을 전해서 그렇게 해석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 먹는 음식, 그때 당시에 다 먹어도 돼. 다 먹어도 되고 네 마음대로 해. 그런데 선과 악을 아는 나무만 먹지 마 했는데 먹지 말라는 것을 덜컥 먹었어요. 그러니까 꼭 하지 말라는 것만 하잖아. 하지 말라는 것만 했을 때 오히려 이제 뭐예요? 이거 금지된 것만, 선악과만 안 먹으면 돼요. 선악과만 안 먹고 먹지 마. 생명나무는 먹으란 말이에요. 생명나무는 먹어도 좋은데 선악과를 따먹어버렸으니까 어떻게 해요? 영생을 해버리면 안 되잖아. 선악과를 따먹었는데 영생을 해버리면 뭐예요? 안 되지. 그래서 영생할까 싶어서 생명나무를 감춰버린 거예요. 감춰버린 거예요. 처음에는 쫓아냈죠. 처음에는 쫓아냈다가 화엄경으로 구름한테 지키가 있지 했다가 나중에 이제 아예 감춰버렸어요. 이 생명나무 어디가 있어요? 셋째 하늘 가면 있어요. 새 예루살렘 하면 되는데, 여러분 제가 엊그저께 그런 말을 했죠. 여러분은 뭐 막 이 세상에서 영원히 살았으면 좋겠어요? 저는 no. 천만의 말씀. 저 이제 60대 중반인데 몸이 안 따라줘요. 몸이 안 따라주고 아침 일어나려면 몸이 그냥 천근만근이고, 또 여러 가지 여러분 그 관계, 사람과 관계에서도 힘들잖아요. 서로 속이고 속고, 때로는 어떤 사람들 보면 부부간에도 서로 신뢰하지 못하고, 저는 천만에 영생, 이 상태로는 영생하라고도 저는 못해요. 그러나 주님께서 이제 새로운 몸을 입혀주시고 새로운 세상이 우리 앞에 펼쳐지는 거지. 거기에는 이제 악이 존재하지 않으니까 그런 건데, 그러면 이 선악과가 뭔가, 이걸 몰랐으면 참 좋았을 거예요. 제가 자꾸 그런 얘기합니다. 어른들이 고민할 걸, 어른들은 그걸 분별할 줄 알아요. 근데 덜컥 그게 애들이 알아놓으면은, 여러분 그 칼이 있다고 그럽시다. 면도칼, 칼 같은 도로쿠 쫙 드는 칼이 있는데, 어른은 그것을 면도할 때 쓰고 잘 어디 할 때, 근데 애들 2살짜리 줘봐요. 그것 가지고 피 다 흘려버려요. 얼굴이고 보시고. 그러니까 사람은 감당치 못할 일이에요. 선과 악을 비록 알더라도, 선과 악을 비록 알더라도 감당치 못할 일인데 이걸 덤뿍 따먹으니까 뭐예요? 선을 행하면 얼마나 좋아요. 선만 행하면. 그런데 악이 먼저 생각나는 거야. 마음으로는 그러잖아요, 여러분. 응? 뭐 제일 쉬운 게 뭐예요? 부모한테 효도하고 싶잖아. 잘해서 효도하고 싶고. 그런데 그게 안 된단 말이에요. 응? 뭐 어떤 사람이, 응? 그래요. 죄를 안 짓고 싶지. 그런데 우리 본성이 이걸 따먹음으로 죄인이 돼버렸어. 죄가 들어와버렸어. 쑥 들어와버렸어. 근데 그 죄가 때로는 좋아 보인단 말이에요. 좋아 보여요. 여러분, 여러분의 신랑이 나 바람 피하겠다 해서 바람 핀지 알아요? 그 여건이 그렇게 만들어버린 날 어떤 여자가 아니 말로 저 꼬리를 치니까 그냥 호콘이 넘어가는 거예요. 마찬가지예요. 응? 또 요새 그 남자들도 제비족들 있잖아요. 뭐 옛날에 그런 걸로 많이 가정 문제가 되고 그런단 말이에요. 그런데 아예 선악과를 안 따먹었더라면 죄가 들어오지 않았죠. 죄가 들어왔을 때. 그런데 이제 음식을 할 것 같으면 아까 그때 에덴 동산에서는 그냥 나무에서 나는 거 따먹고 그걸로도 충분했어요. 온갖 영양소가 들어왔었어요. 그런데 노아의 홍수에는 육식을 먹도록 허락됐다. 그러나 천년왕국 때는 다시 또 채소와 과일만 먹는다. 그런데 지금은 뭐예요? 영의 양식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으라. 이런 거. 근데 이제 주님께서 아까 제가 지금 읽어드렸나 이거? 보라, 남자가 우리 가운데 하나같이 되어 선악을 알게 된 거예요. 그런데 선악을 알게 하는 자체가, 아는 자체가 좋지 못하다니까 선만 하는 게 아니라 악을 알아버렸어요. 악을 알았으니까 자꾸 본성이 악을 행한단 말이에요. 그랬을 때 영원히 살면 안 돼요. 영원히 살면 안 됐을 때 동산에서 안 되기에 동산에서 쫓아낸 거. 그런데 신명기 30장 19절입니다. 제가 항상 시간이 쫓겨요. 20분 내로 해야 하니까.
내가 이날 하늘과 땅을 불러 너희 증거를 삼노라. 뭐예요? 내가 생명과 사망, 복과 저주 택하란 말이에요. 생명을 택하든가 사망을 택하든가, 복을 택하든가 저주를 택하든가. 그러면 그때 당시에 생명나무를 따먹으면 되는데 왜 선악과 사망을 택했냐 이거예요. 근데 우리 삶도 항상 택해야 해요. 택해야 합니다. 여호수아 8장 4절이에요. 8장 34절. <clears throat> 율법책에 기록된 율법의 모든 말씀 곧 복과 저주의 말씀을 나는데, 우리 말씀에 뭐가 있어요? 복이 있고 저주의 말씀이 있어요. 행하라. 행하지 않았을 때는 저주의 말씀. 우리가 항상 이걸 택해야 하는데, 이건 뭐예요? 6,000년 전부터 택하는 거예요. 본인이 택해서 아까 복의 길로 가야 하는데 저주의 길로 가는 자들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면 복인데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지 않으면 저주가 되는 거예요. 아까 그랬을 때 창세기 3장 22절입니다. 어떻게? 쫓아냈어요. 쫓아내서 땅을 아까 여기 우선 영원히 살까 염려하시고, 영원히 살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쫓아냈다는 거, 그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까 우리 가운데 하나가 돼요. 선악을 알게 되었다. 이제 감히 아까 그런 얘기 했잖아요. 하나님은 선악을 알아도 선을 행하시고 악을 행하지 않으실 뿐이에요. 아까 어른은 면도칼을 놔도 도로코를 놔도 나쁜 데 안 쓰는데 아이들은 잘못해서 손을 베고 얼굴을 크게 다칠 수가 있단 말이에요. 감당 못할 일을 왜 하냐 이거죠. 시편 52편 3절입니다. 52편 3절. 선보다 악을 사랑하며 의를 말하기보다 거짓말하기를 더욱 사랑합니다. 사람이 선악과를 따먹으니까 이제 선보다 악을, 의보다 거짓말을 더 좇는다 이거예요. 무슨 얘기예요? 우리가 법이 있는데 불법, 의보다 불의, 바른 것보다 굽은 것, 빛보다 어둠, 선보다 악, 참보다 거짓을 더욱 사랑하는 건데, 왜? 아까 선악과를 먹음으로 성품이, 기질이 그렇게 변해버린 거예요. 변해버린 거. 그런데 우리가 예레미야 13장 23절, 에디오피아 사람들이 자기 피부를 표범이 자기 반점을 변하게 할 수 있냐? 그래야 할 수 있을지인데 없다 이거예요. 어떻게 사람이 자기 피부를, 표범이 자기 반점을 변하게 할 수 없을 것 같이 어떻게? 우리도 선을 행할 수가 없어요. 마음은 원이로되 할 수 없다는 말이에요. 그랬을 때 창세기 6장 5절입니다. 어떻게? 항상 악한 걸 보시고, 우리는 항상 하는 것이 악할 수밖에 없어요. 상상하는 것이 항상 악해. 왜? 선악과를 따먹었기 때문에. 로마서 7장 15절입니다. 19절. 내가 원하는 선은 내가 행치 아니하고 도리어 내가 원치 아니하는 악을 것을 내가 행한다. 뭐 누가? 바울 선생조차도 이게 본성이야. 이게 선악과를 따먹은 결과로 이렇게 됩니다. 21절도 내가 그런즉 내가 한 법을 발견하였네. 선을 행하기 원할 때 나와 악이 함께 있는 거니라. 악이 우리 안에 들어버렸어요. 들어버렸어요. 그런데 어떻게? 생명나무 그냥 선물이었어요. 그 생명나무 그냥 선악과를 아는 나무 말고 생명나무만 따먹으면 되는데 이 자체를 어겨버렸어요. 이 자체를. 그래서 아까 이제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서 땅을 갈게 되었는데 24절에 보면은 이제 화염병이라고 그러죠. 불타는 칼을 두어서 생명나무의 접근을 못하게 에덴 동산에서 쫓아내 버렸어요. 그런데 이제 에덴의 동쪽이죠. 그런데 이제 서쪽에 가면 그 초생달 지역으로 됐다고 그랬죠. 나일강부터 에집트부터 시작해서 메소포타미아까지 이렇게 초생달 지역으로 딱 되어 있는데 거기 이제 동에서 동쪽에서 에덴 동쪽에서 그랬을 때 우리가 신화에 보면 이제 서쪽을 향하여 서쪽을 향하여 그렇죠. 하고 서쪽에 가서 불로장생, 뭐 낙원을 찾아서 극락을 찾아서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뭐 서방정토, 극락 그런 거 불교 같은데 유교 그렇게 나옵니다. 근데 다 성경에서 나온 거예요. 성경에서. 이 동쪽에 살던 아담이 죄를 지어가지고 이렇게 했는데 서쪽에 가면은 불로장생이 있고 뭐가 낙원이 있고 극락이 있고 그런 건데 우리 그런 데 가서 없어요. 뭐 없습니다. 뭐예요? 말씀 속에 있어요. 말씀 속에. 말씀 속에. 그래서 물론 우리는 생명나무 안 따먹어요. 우리는 이미 예수님과 같은 그런 신령한 몸이 됐기 때문에 안 따먹어도 되는데 땅에서 육체로 사는 사람들은 천년왕국을 거쳐서 새 땅에 온 사람들은 생명나무를 따먹어야 한다. 그래서 그들은 계시록 2장 7절입니다. 계시록 2장 7절.
이기는 자에게는 내가 하나님의 낙원 한가운데 생명나무에서 나는 것을 주워 먹게 하리라. 6000년 전에 감추었던 생명나무가 새 땅에 가면 있다니까요. 이것은 결코 어떻게 그냥 비유가 아니단 말이에요. 비유가 아니다고. 실제 생명나무. 도시 한가운데 강의 양쪽에 생명나무가 있는데 12종류로 맺고 달마다 자기 열매를 맺는단 말이에요. 우리가 있는 곳에 이것을 따먹으러 들어옵니다. 그래서 14절에 볼 것 같으니까 그 명령을 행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생명나무의 권리는 소유하게 되며 도시로, 우리가 있는 도시로 들어와서 육체로 새 땅에 들어온 자는 이걸 생명나무를 따먹여야 한다 하는 것. 그런데 자, 아까 말씀드렸어요. 6000년 전에 생명나무는 예표였어요. 예표. 예표. 장차 또 예수님의 예표, 예수님의 예표. 그러면 그때는 과일로 되어 있지만 지금은 예수님, 또 예수님의 말씀 거기에 잘 붙어 있으면 돼요. 그러면 선악과는 뭐예요? 선악과는 말씀을 어기는 거. 내가 하나님이다, 날 믿으라 하면 그 말씀 자체를 믿고 있으면 우리가 생명나무가 되는 건데 그 말씀을 거역하면은 선악과를 따먹는 게 되는 거예요. 그 성경에 보면은 생명나무에 대한 예표가 많이 나와 있어요. 잠언, 특히 잠언 11장 30절 찾아볼까요? 잠언 11장 30절. 이것은 하나의 예표다. 그렇게 이해를 하시고, 원래 생명나무는 정말 트리, 나무다 하는 걸 알고 계시면 돼요. 자, 의로운 자의 열매는 생명나무니. 그게 뭐예요? 우리가 하나하나 혼들을 걷는 그 혼들이 생명나무인 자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혼들을 걷기 위해서, 의로운 자의 열매를 걷기 위해서, 생명나무를 걷기 위해서. 그 다음에 13장 12절입니다. 소망인 듯 주어진 마음 병들게 하거나 소원이 이르면 그것은 생명나무니라. 소원, 우리의 소원은 뭐예요? 주님과 함께 그 어떻게 생명의 부활을 하는 것. 그게 생명나무. 또 잠언 15장 4절입니다. 건전한 혀가 생명나무라고 했어요. 건전한 혀.
그러니까 거짓말한 얘기. 비뚤어진 것은 뭐예요? 마귀죠. 마귀가 옛뱀, 뱀은 구부러진 것이죠. 그러니까 속이고 구부러지고 거짓말하고. 그러나 우리 건전한 혀는 생명나무. 근데 이제 이것을 이렇게 예표로 쓰여진 생명나무의 성경을 그것을 그냥 그 한쪽만 예표만 봐가지고 뭐 말씀이 생명나무다. 아니면 아까 뭐 건전한 혀가 생명나무다. 그렇게 하면 안 되고, 생명나무는 원래 트리, 나무, 과일인데 그 예표는 예수님이고, 아까 또 건전한 혀고, 우리가 또 그 생명을 구할 때 그 생명, 그 열매가 생명나무고. 그런데 창세기에 기록된 생명나무, 생명나무, 선과 악을 아는 나무. 그런데 장차 계시록에 가서는 생명나무가 새 땅에 갔더니 있잖아. 새 예루살렘에. 근데 선악나무는 없어요. 다시는 선악과 나무를 따먹고 죄를 지을 리가 없어. 그때 가서. 아, 다음 세상에서도 또 선악과가 있어가지고 또 따먹고 죄를 지을까? 염려 안 하셔도 돼. 그런데 생명나무는 에덴 동산에 감추어져 있던 그 생명나무가 계시록에 갔더니 생명나무가 있더라. 그런데 사람으로 들어온 자는 생명나무를 따먹어야 영생을 하더라. 제가 항상 했던 얘기죠. 오늘 여기서 마칩니다.